맨날 우리가 배우기만 할 겁니까? 그건 아니잖아. 빨리 학습을 해서 이제부터 나도 남들한테 좋은 정보도 주고 많은 분들한테 희망찬 미래도 주는 그런 사람이 되자는 겁니다. 이걸 생산자라고 하잖아요. 자, 글천개입니다. 저는 유료 강의를 많이 듣습니다. 책도 많이 보고요. 왜? 돈 벌라고. 그 인간한테는 오욕칠정이라는 게 있죠. 저는 책하고 강의를 들으면서 제 재물욕을 아주 마음껏 채우고 있습니다. 좋은 책이나 강의는 그럼 어떻게 찾냐? 뭐 이건 쉽습니다. 그냥 같은 분야 책하고 강의를 서너 개만 보시면 돼요. 그럼 그 중에서 군계일학이 바로 눈에 띄어. 그런데 이렇게 책하고 강의를 서너 개 정도 보는 게 왜 중요하냐면 이제 쓸데없는 시간 낭비를 막아준다는 데 있어요. 근데 이거는 어떤 생산성이나 효율성 파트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죠. 이 시간을 단축한다는 거. 그런데 이것보다 더 본질적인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안목이야, 안목. 그러니까 사람도 그지 같은 인간이 있잖아요. 뭐 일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런 안목이 없으면 그런 걸 걸러내지를 못해요. 그래서 당하는 겁니다. 그런 확률을 낮추자는 거지. 책을 보라는 건 지식을 쌓는 것도 있는데 실은 이런 안목이라는 능력치를 높여주기 때문에 그래요. 뭐 인간관계 경험도 물론 중요합니다만, 특히 저는 아주 미천한 사람이었는데 이게 책을 읽고 강의를 들으면서 제 현재 실력이 제가 속한 분야에서 몇 등 정도나 되는지 객관적으로 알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꼴등이든 20등이든 결과를 알면 불안감이 사라져요. 막연한 불안감이 현재 존재하고 있다면 그건 자기 등수를 몰라서 그런 거예요. 저는 이렇게 제 분수를 알게 되니까 그 다음에는 제 실력을 초단시간 만에 끌어올리는 게 가능해졌어요. 왜냐하면 내 현재의 위치를 알았으니까 이제는 올라갈 목표가 이제 훤히 보이는 거죠. 여기서부터는 쉬웠어요. 왜냐하면 저는 돈이 없어서 굶어 죽기 직전이었어요. 근데 진짜 웃긴 건데 그런 상황에서 이 이제 책이나 강의처럼 이게 보석보다 귀한 걸 고작 몇만 원 정도 지출로 정말 저렴하게 내가 알게 됐는데, 그런데 이걸 실천을 안 한다고 실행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제가 월세 내는 것뿐만이 아니라 빚도 갚아야 돼서 그 이자 같은 거, 그거 해결하기 전에는 제가 죽지도 못하는 그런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최악이었어 정말. 그러니까 그 당시에 제 입장에서는 뭐라도 해야 하는 상황이었다는 점에서 진짜 남들보다 운이 엄청나게 좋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흔히 이제 가장 큰 포텐은 어디서 터지냐면 바로 이런 어떤 기회와 자발성에서 이게 만났을 때 폭발하는 거지 않습니까? 이게 전자책이나 유튜브 영상도 자발성이 가미됐을 때 미친 듯이 좋은 게 나오잖아요. 그럼 언제 자발성이 나올까? 그러니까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분야 아니면 주제 그런 거 아니면 저처럼 정말 안 하면 뒤질 수 있는 <laughs> 상황. 자, 됐고. 제가 그런 최악의 상황이 아니었다면 아마 지금도 이제 월 소득 200만 원이나 100만 원 아니면 300만 원 요런 지옥에서 못 벗어났을 거예요. 지금도. 더 고마운 점은 정말 대부분이 실천을 하지 않는다는 점이었어요. 이건 아주 고질병이야. 사회적인 고질병. 아, 이것도 됐어요. 저는 그렇게 기회를 놓치지 않았고, 그래서 우연하게도 그 뒤부터는 이제 강의를 적지 않게 하게 됐어요. 사방에서 막 불러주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유튜브 영상도 거의 한 1년 넘는 시간 속에서 100개 이상 올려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피치를 잘하고 싶다라는 욕구가 점점 더 커졌어요. 알게 되니까 욕구가 더 커지더라고요. 그리고 아직 배가 많이 고파요. 저는 지난 7월 23일에 스터디파이에서 마련해 주신 덕분에 100명 이상 수용할 수 있는 포스코타워 역삼점 3층 이벤트홀에서 이게 요거 이제 요거인데 이제 제 무자본 지식창업 클래스 수강생분들 대상으로 2시간 정도 강의를 뭐 하기도 했었어요. 저는 지금까지 이제 대본 없이 6시간까지는 강의를 해본 경험도 있고요. 그러니까 대기업하고 이제 공기업에서도 마케팅이나 비즈니스 관련 강의를 좀 진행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도 늘 부족함을 느꼈다는 거예요. 정말 다행이죠. 실은 제가 되게 못났거든요. 그러니까 제 분수를 잘 안다는 거예요. 정말 다행입니다. 그래서 말하는 능력을 지금보다 인간적으로 그리고 보다 매력적으로, 그러니까 그렇게 더 잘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이제 고민만 하던 차에 이제 책이랑 강의 같은 걸 제가 찾아봤겠죠. 근데 그러던 중에 우연히 이제 페북 알고리즘이 김창옥 교수님, 이분이 최초로 이제 스피치 강의를 국내에서 런칭한다고 알려줬어요. 그러니까 바로 수강을 했죠. 원래 수강료는 45만 원 정도로 기억하는데 이게 결코 저렴한 가격은 아니죠. 저는 할인할 때 30만 9천 원에 수강을 했습니다. 이거 나중에 할인 기간 지나서 정가로 구매하실 분들이 약간 억울해 하실 수도 있긴 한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제 왜냐면 기계처럼 딱딱 짜여진 소위 이제 어떤 강의 겁나 잘하는 레시피 같은 그런 매뉴얼, 뭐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는 거, 이런 것들을 원하시는 분들보다는 강연자와 청중 사이에서 어떤 인간적인 관계를 맺고 서로 감동을 주고받는 이런 강의를 어떻게 만드는 거지? 그리고 이런 대체 불가한 강연자는 어떤 마음으로, 어떤 마음가짐으로 강연을 만들고 준비하는가, 이런 거 이제 궁금하잖아요. 이런 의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정가를 주고 수강을 하셔도 돈이 아깝다는 말은 절대 안 나올 것 같아요. 제 판단이긴 합니다만. 참고로 지금 강의나 전자책 판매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가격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이 가격 책정단에서 고민도 많으실 거예요. 만약 내 이번 달 목표 수익이 3억이다. 그러면 3만 원짜리를 10,000개를 팔아서 3억을 버는 거하고, 아니면 30만 원짜리를 1,000개를 팔아서 3억을 버는 거하고 어느 게 더 쉬울까요? 뭐 정답이 어딨어? 실험을 해봐야지. 뚜따지 뚜따. 뚜껑은 열어봐야겠죠? 다만 참고로 제 경험상 그 인플루언서라면 어느 가격을 써도 어떤 가격을 써도 목표 금액을 달성하기는 어렵지 않을 거예요. 반면에 전문성은 높은데 인지도가 좀 낮다면 3만 원에 10,000개 파는 전략을 취하는 게 유리할 겁니다. 이건 참고 상황이고, 사실 강의는 뭐 이렇게 하는 거다 아니면 저렇게 하는 거다 라고 뭔가 정해진 틀을 가르쳐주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게 사실이에요. 그런데 그런 건 사실 초보자들에게 어떤 궁금한 걸 해소해주는 기능은 있어서 나쁘진 않은데 강의를 어느 정도 해본 제 입장에서는 별로 그렇게 의미 있는 강의는 아닙니다. 그런 걸 주입식이라고 하죠. 그 자체로 노잼이라고요.
확장성에 한계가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 수십 번 넘게 강의를 해오면서 뭘 느꼈냐면, 강의를 들으러 온 분들은 반드시 자기 욕망이 있다는 거였어요. 그게 뭐 재물욕이든 뭐 지식욕이든 어찌됐거나 그 욕망을 해소해주면, 그분의 욕망을 해소해주면 강연자로서는 당연히 계속 우상향하는 거고, 그게 안 되면 그냥 성냥불 되고 마는 거죠. 청중들은 무대 앞에 서 있는 사람을 신뢰하고 싶은 욕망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사람이 오늘 내가 바라는 걸 정확하게 알고 그걸 줬으면 좋겠다 나한테 라는 그런 기대감. 즉 내가 그동안 몰랐던 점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알려줬으면 그러면 좋겠고, 더불어서 인간적으로도 아주 좋은 태도와 그리고 깊이 있는 내용으로 나한테 좀 뭔가 좀 줬으면 좋겠고, 그렇게 저 사람하고 보다 가까워지고 싶다. 결과적으로 저 사람한테 쓴 돈과 내 시간이 전혀 아깝지 않다는 그런 욕망을 충족하고 싶은 거예요. 손해 안 보고 싶다 이거죠. 그런 점에서 보면 김창옥 교수님 강의 정도면 일단 내공도 깊으신 분이기도 하지만 사람들의 욕망을 적절하게 만족시켜 줄 것 같다 라는 겁니다. 그게 제 결론이에요. 요지는 김창옥 교수 홍보가 아니라 자기 위치를 빨리 파악해서, 그러니까 객관성을 이제 빨리 높여야겠죠. 그렇게 해서 실력을 높이자는 겁니다. 그럼 재물이 들어오니까 우리가 바라는 게 이거 아닙니까? 돈 버는 거. 참고로 이 강의는 세바시랜드라는 사이트에 있습니다. 저는 김창옥 교수와 그리고 세바시하고는 전혀 연관성이 없는 사람이에요. 도리어 저는 스터디파이하고는 조금의 <laughs> 관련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스터디파이에 제 강의가 두 개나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다른 곳에서 안 하고 스터디파이에서만 두 개를 강의를 런칭했느냐? 그건 그냥 제가 겪어보니까 그냥 스터디파이가 가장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실력자들 강의도 스터디파이에 많이 포진돼 있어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그 와디즈라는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 아실 거예요. 거기에다가 상품을 개인적으로 런칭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상당히 어려운 일인데, 그 스터디파이에는 현재 이 무시무시한 와디즈에서도 콘텐츠 팀장을 맡고 계신 최홍희 디렉터도 강의를 하고 계세요. 억대 매출 올리는 상세 페이지 만들기라는 클래스고, 참고로 이분이 와디즈 팀장으로 기획한 상세 페이지가 1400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여기에 따른 그 누적 매출도 300억 원 이상이고요. 미쳤죠? 팔리는 상세 페이지로는 그냥 국내 top tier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분도 스터디파이 있다는 거예요. 아, 근데 나는 왜 광고비도 안 받고 <laughs> 이렇게 이분들 광고해 주는 거지? 자, 됐고. 기왕 말 나온 김에 세바시랜드에 있는 강의도 몇 개만 떠들어 본다면, 여러분들 잘 아시는 아주대 심리학과 김경일 교수님도 계시고, 요즘 핵인싸죠? 드로우앤드류 님도 들어와 있고, 그리고 대통령의 글쓰기로 유명하신 강원국 선생님도 있어요. 이분들은 제가 언제 인터뷰도 좀 하고 싶습니다. 제가 스터디파이하고 세바시랜드 추천드리는 이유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명백해요. 명백한 이유가 있어요. 우리 각각의 실력을 빨리 알아채고 우리 등수를 빨리 알아서 빨리 높이는 거예요. 그래서 재물욕을 충족하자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맨날 우리가 배우기만 할 겁니까? 그건 아니잖아. 빨리 학습을 해서 이제부터 나도 남들한테 좋은 정보도 주고 많은 분들한테 희망찬 미래도 주는 그런 사람이 되자는 겁니다. 이걸 세 글자로 생산자라고 하잖아요. 생산자가 되는 겁니다. 저도 여러분도. 제 신념이 뭐냐면 하면 뭐라도 된다고, 그거예요. 저는 지금도 하루에 두세 권씩 책을 찝적대고 있어요. 밀리의 서재 한 달 그거 9,900원인가? 뭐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돈으로, 이 작은 돈으로 한 달에 책 30권도 더 읽고 있어요. 이거 저 같은 사람한테는 진짜 돈 거저 버는 어떤 보물창고입니다. 꼭 여러분도 한 달에 진짜 10,000원도 안 되는 이 돈으로 30권 넘게 진짜 읽으시기 바랍니다. 최소 30만 원 이득 아니야? 자, 오늘도 제 잔소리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죄송하기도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또는 알림 설정 중에 한 가지라도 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자, 글천기였습니다. 아, 네, 여보세요?
야, 네 강의나 잘해.
아, 네, 죄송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